음향 시스템 설계 쉰한 번째 시간 DSP 스피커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SP 스피커 매니지먼트는 스피커를 좀 더 효율적으로 튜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스피커를 좀 더 효율적으로 튜닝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래서 스피커 튜닝에, 스피커 튜닝에 필요한 여러 가지 outboard들이 필요한데, 이러한 필요한 outboard들을 하나의 유닛에 넣어서 디지털화, 디지털화해서 놓은 곳이 뭐다? DSP 스피커 매니지먼트 장비라고 하는 겁니다. DSP 스피커 매니지먼트 장비에 들어가 있는 그 device들은 어떤 것이 있냐면, 제일 처음에 이제 세 가지 종류의 크로스오버, 크로스오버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지난주에 얘기했죠. Linkage relay, Butterworth Bessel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크로스오버 커브로 뭐 이십사 디비 이 옥타브당, 옥타브당 이십사 디비의 커브를 사용한다. 물론 뭐 육 디비, 십이 디비, 이십사 말고 삼십육, 사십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대부분 어떤 것을 쓰고 있냐면 대부분 이십사 디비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옥타브당 이십사 디비의 커브를 사용해서 그 크로스오버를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그 안에 입력단에 무엇이 있냐면 parametric 이큐, parametric 이큐, delay, 컴프레서, limiter 등을 설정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 삼십일 밴드 그래픽 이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와 있는 그 스피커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일 밴드 그래픽 이큐가 기본으로 채용되어져 있었는데, 이전에 나왔던, 제가 이 책을 쓸 때쯤 나왔던 거에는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있었다고 해도 뭐 삼십일 밴드가 아니라 이십팔 밴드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근데 요즘에는 뭐 거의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특별히 쓸 일은 없는 게, 이 그래픽 이큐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믹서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지원한다? 오디오 믹서. 오디오 믹서의 출력단에서 출력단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장비는 보통 디지털 방식의 디에스피라고 하는데, 디지털 방식의 DSP 장비를 쓰는 경우는 피씨를 remote 세팅할 수 있어요. 피씨를 가지고. 그래서 피씨를 remote 세팅할 수 있으니까 여러 대의 아날로그 장비에서 하던 일을 한 번에 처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컴프레서, 그래픽 이큐, 오자가 났네요. delay, 크로스오버 등을 순차적으로 processing해서 일괄 제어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죠. 크로스오버 따로, 그래픽 이큐 따로, comp 따로, limiter 따로 뭐 이렇게 있다면 일괄 제어 처리가 안 되는데 일괄 제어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preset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Preset. Preset. Preset이라고 하는 걸 사용해서 세팅에 저장을 하죠. 저장. 저장을 해서 뭐 load, 불러오기에다가 저장했다가 가능해서 여러 가지 스피커를 세팅해 놓고 필요에 따라서 불러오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커에서 무엇을 해요? 메이커에서 프로세스 하나에다가 그 일 번에는 뭐 A 스피커, 이 번에는 B 스피커, C, 삼 번에는 C 스피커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preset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죠. 스피커 매니지먼트 장비는 two in four out에서 two in four out에서 사 in 팔 아웃까지 장비가 일반적입니다. two in four out, 삼 in 육 아웃, 사 in 팔 아웃, two in 육 아웃 뭐 이런 식으로 일반적이고요. 어떤 경우에는 팔 in 팔 아웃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입력단은 십육 대 팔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모든 경우가 있지만 결국 요거는 뭐 입출력에 관련된 숫자일 뿐이고요. 그, 이, 이 시스템들은 다 피씨에서 GUI 상에서 연, 상에서 조절하는데 어떻게 연결하냐면 알에스 이삼이씨, USB, 티씨피/아이피 이렇게 쓰는데 요즘에는 알에스 이삼이씨를 쓰는 경우가 없고요. USB 아니면 티씨피/아이피죠. 랜으로 연결해서 configuration을 하거나 유에스비를 연결해서 하거나 합니다. 가끔은 알에스 사팔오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이지 않고요. 최근에는 다 유에스비나 티씨피/아이피다. 그리고 좀 오래된 장비는 알에스 이삼이씨라고 하는 것으로 연결을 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알에스 이삼이씨 같은 경우도 serial 통신이 있는가 하면 null 모뎀이라고 하는 통신이 있습니다. PC 대 피씨를 연결한 방식의 null, null 모뎀, null 모뎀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연결할 경우에는 전용 케이블을 사용해야 한다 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PC 지유아이를 구성하는 graphic user interface를 구성하는 방식은 open architecture라고 하는 방식이 있고요. Closed architecture라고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여러분들이 안 들어봤을 텐데 아키텍처가 뭐예요? 구성이라고 하는 뜻이죠. 구성. 요 아키텍처, 요, 요 아키텍처, 아키텍처는 뭐, 무엇을 얘기를 해요? 구성.
열린 구성이냐 닫힌 구성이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오픈 아키텍처는 열린 구성, closed architecture는 닫힌 구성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대부분의 장비들은 어떤 구성을 가지고 있냐면 닫힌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장비는 closed architecture 방식을 사용한다. 지우고요. 다시 한번 해보죠. Closed architecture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부분의 스피커 매니지먼트 장비는 closed architecture다라는 거고요. 한 십 년 전 정도 전부터 오픈 아키텍처 장비로 그 시스템을 매니지먼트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는 뭐 제가 간단하게 제 카페에다가 써놓은 글이 있는데 요거, 요거입니다. 예, 어떨지 모르겠네요. 한번 띄워볼게요. 제가 운영하는 Elsori라고 하는 카페고요. Elsori 음향이라고 하는 카페고, 여기에 보면 그 넥시아 에스피라고 하는 오픈 아키텍처 장비에 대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 글은 여러분들 뭐 나중에 필요하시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요 오픈 아키텍처냐 closed architecture냐 하는 부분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픈 아키텍처를 종종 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오픈 아키텍처 같은 경우는 아키텍처가 없기 때문에 엔지니어도 교육을 받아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파워앰프에 요걸 많이 집어넣죠. 파워앰프에 파워앰프에 플러스 디에스피를 집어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 스피커 매니지먼트 이 디에스피를 요 디에스피를 파워앰프에다 집어넣어서 앰프에서 디에스피를 가지게 함으로써 스피커 매니지먼트 장비를 별도로 가지지 않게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powered 스피커 같은 경우에 powered 스피커인 경우에는 여기에 뭐가 있어요? 파워앰프가 원래 들어가 있는 거고요. 플러스 뭐가 들어가 있어요? 디에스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powered 스피커 같은 경우 뭐만 연결해 주면 돼요? 전원, 하고 신호, 신호만 연결해주면 뭐 모든 문제가 해결되죠. 대신에 처음에 세팅할 때 이, 이 DSP 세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최초 세팅 시 이 DSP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DSP 세팅하는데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꼭 어디서 tune을 마지막으로 맞추냐면, 이런 경우는 tune을 어디서 맞추냐면 믹서에서, 믹서의 그래픽 이큐에서 마지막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픽 이큐로 요 tune한 건 기본값만 놔두고요. 파워앰프에 있는 tune은 기본값만 놔두고 그래픽 이큐, 파워앰프 아니죠, 저 그 오디오 믹서 출력단에 있는 그래픽 이큐로 최종 tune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DSP 매니지먼트의 가장 싼 제품은 뭐 베링거 제품이 있습니다. 베링거의 디큐, 디씨엑스 이사구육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사십만 원 정도? 십 년 전에도 사십만 원이었는데 요즘은 얼마에 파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고요. 그 십 년 전에 가장 비싼 제품은 미디어 매트릭스 엔식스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그거는 본체만, 입출력 장치 빼고 본체만 삼천만 원 이상 넘어갔던 그런 장비입니다. 그래서 베링거 디씨엑스 이사구육이라고 하는 건 스피커 매니지먼트에 충실한 제품이에요. 좀 안 좋다라고 하면 지유아이가 되게 안 좋아요. 지유아이가 그래픽이 아주 뭐라 그럴까 너무 후져요. 후진데 가격에 비하면 스피커 프로세서라는 장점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line array를 세팅해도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잘 세팅이 되어져요. 단점이 있어요. 단점, 뭐 그래픽도 안 좋은데 베링거의 단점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그냥 흔히 쓰는 말로 버린 거라고 막 얘기를 하는데, 이게 초기 불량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기 불량 나는 것들은 뭐 꾸준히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베링거 제품들이 많이 좋아져서 그런 점 많이 개선되긴 했지만 초기 불량 나오는 거는 그대로 나타난다. 그래서 초기 불량 나오는 거에 대해서 주의만 한다면 사용하는데 큰 무리 없이 이, 삼 년 쓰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피비에이의 미디어 매트릭스 엔식스라고 하는 제품, 니온 엔식스라고 하는 건 스피커 매니지먼트라기보다는 total system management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무지하게 비싸다는 것이고요. 최근에 뭐 이런 비슷한 제품 엔식스에 대항할 만한 제품들이 나오죠. 알렌헬스에서도 나왔고 여러 회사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서 꼭 뭐 엔식스를 쓰지 않아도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매트릭스라고 하는 건 원래 코브라넷을 지원할 때 굉장히 뛰어났던 제품인데 요즘에 코브라넷을 안 쓰고 단테라는 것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패러다임이 바뀌었다고 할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스피커 매니지먼트로 이런 장비를 썼었다라는 것이고, 요즘에 나와 있는 뭐 다른 회사들 제품은 스피커 매니지먼트도 가능하고 토탈 시스템 제어도 가능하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금방 얘기했던 코브라넷 같은 경우는 다음에 디지털 오디오를 얘기를 할 때 네트워크 오디오에 대해서 설명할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코브라넷에 대한 강의도 또는 단테에 대해서 또는 에이이에스 오십이라고 하는 포맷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하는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는 잔소리지만 하고 싶은 얘기는 열심히 공부하는 것만 여러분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떠드는 거 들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이 아니고요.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 스트레스 많이 받을 정도로 공부한 사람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것 주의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은 시그널 프로세스 마지막 시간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다음 오디오 믹서, 뭐 다른 액세서리 이런 부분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가지고 계시면 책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알 것입니다. 다음 시간, 그 다음 시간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래서 가능한 한 그 교재도 구비하셔서 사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